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불국사에 큰 스님께서 돌아가셔가지고 거기에 갔다가, 그러니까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고 음식이 조금 모자랐는지 제가 행-, 행동이 느려서 그런지 밥을 못 먹고 집에 와서 밥 먹어요. 아침, 그러니까 점심, 아침, 점심, 저녁을 같이 먹네요. 거의 저녁 때가 다 됐네요. 예. 근데 대종사께서 돌아가셨는데, 음, 정말 한 줌 재만 남았거든요. 재밖에 없더라고요. 정말 한 줌의 재가 된다 말만 들었는데 오늘 처음 그 현장을 봤거든요. 정말로 재가 돼가지고 밥이 안 넘어갈 것 같았는데 역시 배가 고프니 밥은 또 넘어가는 것 같아요. 굉장히 짭짤하네 얘는. 짭조름해도 맛은 괜찮은 것 같네. 먹어야 산다. 네, 안 먹으면, 못 먹으면 안 되겠죠. 음, 역시 집밥이 최고예요, 최고.
야, 사람이 정말 타고나니까 한 줌 재만 남, 한 줌 재로 남는다더니, 음, 어릴 때는 그런 현장을 볼 기회가 잘 없잖아요. 역시 거기도 가니까 어린아이들은 거의 안 데리고 그런 데는 잘 안 보여주잖아, 그죠? 근데 안녕하세요. 불국사, 제가 불국사에 경주에 다비식에 다녀왔거든요. 다비식. 저는 풀 영상을 처음 봤거든요. 그, 아, 풀로 그 현장을 보는 거, 풀 영상 하나 만들 건데, 아유, 그 인생이 허무하고 그분께서 어마어마한 업적을 남기셨지만 가실 때는 완전히 한줌 정말 재가 되어, 예, 밑에 뭐 상자도 많고 상자 많기로 유명한데 후학들을 정말 그걸 다 키워내시고, 음, 당신이 못 배운 걸 또 상자들은 또 배우게 해가지고 공부시키고 해서 똑똑한 제자도 많이 만들어 놓고 했는데 제자는 제자일 뿐, 예, 그분이 그 안 계신 빈자리가 야, 그렇게 허무하고 힘이 없게 보일 수가 없었어요. 정말 신기하다. Hi, you welcome. How are you for coming my video, my broadcast? Mm, you're welcome. How are you, my friend? 음.
음, 역시 조기. 음, 음.
Hello, yeah, Korean, yes, thank you. Welcome. 여기 South Korea, 경주, 경주, South Korea, 경주. Yeah, for coming my channel. Thank you. And broadcast. Yeah. And broadcast. See you around. Thank you. Bye.